여기는 마르타푸라입니다. 오늘은 금요일이라 이 사람들이 전부 모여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기도하는 모습은 대장관이죠. 이날은 경찰들이 뭐 교통 질서도 또 굉장히 심각하게 합니다. 지금부터 회교 신자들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어, 골목에서부터 집집마다 기도를 하러 나옵니다. 이들의 말로는 숨바양이라고 하죠. 여기는 무슬림 신자가 구십삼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이 대장관의 모습을 꼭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지금부터 무슬림 모든 분들의 마음을 담은 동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Ada lima jenazah. Di hadapan kita ini ada lima jenazah. Jenazah yang pertama bernama Almarhum Sawal bin Barogi dari Kampung Jawa, Gang Flamboyan, Martapura.
여기는 무슬림 사원입니다.
Jenazah yang kedua bernama Almarhum Haji Muhammad Rusdi bin Haji Basyani dari Gang Milio Sepatu, Martapura.
골목골목에 있는 집들의 모든 무슬림 신자들이 한 곳에 모이고 있는 장관입니다.
Jenazah yang ketiga bernama Almarhum Haji Jarkasi bin Haji Abdul Rahim dari Tabib Martapura. Jenazah yang keempat bernama Almarhumah Almarhum
어른들과 아이들이 모두 모이고 있습니다. 마음을 닦듯이 손발을 씻고 있는 저 모습들입니다. 저렇게 손발을 씻고 사원에 들어가죠. 오늘은 유난히 날씨도 좋습니다. 저는 되게 덥고요.
Allahu Akbar.
Assalamualaikum warahmatullahi wabarakatuh. Assalamualaikum warahmatullahi wabarakatuh. Al-Fatihah. Bismillahirrahmanirrahim.
<laughs> 동영상을 찍으니까 애들이 모이고 있습니다. Waduh, bagus. Ya. Nanti saya kirimkan. <laughs> 아, 신발들을 벗고 손발을 닦는 곳입니다. 아, 저도 이제 신발을 벗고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곳에서 반바지를 입고 들어가는 것은 굉장히 무례한 짓입니다. 그래서 저도 더운데 긴 바지를 입고 왔습니다. 나름대로 다 경건한 모습입니다. 어느 종교든 기도하는 모습은 고귀한 것 같습니다. 이들이 어떤 마음을 담아 기도를 하든 좋은 뜻으로 기도할 것이라 믿습니다. 자리가 꽉 차서 이 층으로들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 안쪽으로도 굉장히 넓은 공간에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직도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아이들도 와 있습니다. 저 안쪽에도 엄청난 많은 사람이 들어가 있는데 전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사원 이 층에 와 있습니다. 조금만 있으면 이곳이 꽉 찰 것입니다. 이들은 아무 말 하지 않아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모이고 있습니다. 대단한 광경입니다. 아직도 계속 모여들고 있습니다.
Awas ngemut. Metro T V.
<laughs> 아이들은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어느 나라나 아이들은 이렇게 밝고 귀엽죠.
이런 모습은 어디 가도 보기 힘듭니다. 이 층에도 이렇게 많이 모여 있습니다. 저 앞에 있는 분이 구루로서 종교 지도자 같은 역할을 하시는 분입니다. 어, 여기서는 잘 보이지 않는데 모두 저분을 정신적인 지도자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종교적인 지도자죠.
معاشر المسلمين رحمكم الله. قال عن النبي صلى الله عليه وسلم: أن يوم النبوة سيد الأنبياء وعيد المسلمين. وعن السلف الصالح
여기는 깔리만딴 슬라탄 마르타푸라였습니다.